지금 보시는 꽃은 홍화 대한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복륜복색화 천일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복륜화 개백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주금화 주몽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 역시 주금화입니다. 무명품입니다. 그러나 난을 참 아름답게 잘 키웠군요. 보시는 난은 홍화입니다. 무명품으로 잎에도 무늬가 참 잘 들어있군요. 이번에 보시는 난은 황화 천황매입니다. 두 송이 꽃이 고고하게 잘 피었네요. 지금 보여드리는 난은 두화 옥화입니다.
아, 알려드립니다. 이 전시회는 전, 전시회 관람시간은 오후 다섯 시까지 어, 관람을 하시고 어, 그 이후에는
이번에 금상 수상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주금화 무명입니다. 명명은 되지 않았어도 꽃이 아름답게 잘 피었네요. 지금 보시는 난은 복륜복색화 무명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복륜화 초가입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소심 만물소입니다. 지금 보신 난은 죽음 소심 동강입니다.
나 차 가지고 오셨어요? 갈 때 그, 와, 그렇구나.
이제 잠시 여기서 쉬고 또
몸이 안 좋아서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.
좋은 난 찍어드려 보여드리겠어요.